오늘 시간에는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중보기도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나 자신을 위한 기도 말고 다른 사람들 위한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나와 관련된 기도 말고 다른 사람들을 위한 기도의 시간이 한 어느 정도 되시는 것 같으십니까? 또 우리가 차를 타다가 보면 홈리스가 푯말을 들고 이렇게 도와달라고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들께서는 그냥 도와주십니까? 아니면 아유, 저분도 도와드렸을 때 혹시나 이 돈 가지고 마약이나 하지 않을까 또 그런 염려가 되셔서 도와주고 싶어도 못 도와주는 그런 또 모습이 혹시 있으십니까? 내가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것이 참 쉽지가 않은 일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긍휼의 마음이 있어야만 가능한 것입니다. 또 미국에서는 그런 분들을 도와주려고 해도 참 여러 가지 고려해야 될 부분들이 많은 것이 또 솔직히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은 내가 살고 있는 세상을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고 계십니까? 지금 뉴스를 들어보면 우크라이나에서 이제 전쟁이 발발될 그런 아주 그런 위기 상황에 있는데, 그 뉴스뿐만이 아니라 다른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 소식들을 들으시면서 정말 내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을 위해서 어느 정도로 기도하고 계십니까? 솔직히 이런 생각이 드는 것도 사실이죠. 아니, 내가 지구 반대편에서 일어나는 그런 국제 정세에 관련돼서 엄청난 일에 대해서 내가 기도한들 그게 바뀌기는 할까? 내가 기도한다고 해서 될 일이 안 되고 안 될 일이 되기도 할 수가 있는 걸까? 또 내가 내 기도도 지금 솔직히 잘 못하는데 내가 이 세상을 위해서 기도한다고 했을 때 정말 나같이 부족한 사람의 그 믿음의 기도가 응답이 될 수가 있는 걸까? 이런 여러 가지 생각이 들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런 질문과 또 이런 현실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보면 이제 아브라함의 이야기 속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세상을 섬기면서 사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를 마음에 품고 그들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아브라함의 모습이 나옵니다. 과연 오늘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길 원하시는 어떤 은혜가 숨겨져 있을까요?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첫 번째, 세상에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섬기는 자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창세기 18장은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음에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직접 나타나셔서 직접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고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는 천사 3명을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십니다. 아브라함이 어느 무더운 날 상수리 나무 그늘 곁에 장막 문 앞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눈을 들어서 보니까 저쪽 맞은편에 사람 3명이 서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의 모습을 가만히 이렇게 보니까 마을 사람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외부에서 온 지나가는 손님들, 나그네인 것 같습니다. 보통 중동 문화에서는 고대 사회에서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손님 접대 문화가 발달해 있었습니다. 내가 알지도 못하는 사람일지라도 우리 마을에 어떤 나그네가 오거나 아니면 내 집에 누가 문을 두드리고 좀 도와달라고 하면 정성껏 그분들을 손님으로 대접하는 것이 문화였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창세기 18장 말씀 앞부분에 있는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보면 좀 독특합니다. 단순하게 그냥 마을에 오는 손님을 이렇게 대접하는 문화적인 차원이 아닙니다. 먼저 아브라함이 달려갑니다. 그리고 자기 몸을 땅 앞에 굽혀 엎드립니다. 그러니까 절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상대방을 지극히 존중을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는 호칭을 어떻게 하냐면 내 주여, 이렇게 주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그냥 지나가지 마시옵고 우리 집에 들리시옵소서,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는 우리 집에 오셔서 이제 발도 씻으시고 또 그늘에서 쉬시고 또 우리 집에서 베푸는 떡도 드시고 요리도 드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아내 사라를 불러서 고운 가루 세 스아를 주면서 여보, 이것 가지고 떡을 좀 만들어 주시면 좋겠어, 이렇게 부탁을 합니다. 근데 그 세 스아 이 가루의 분량이 그냥 몇 명 먹을 분량이 아닙니다. 그 마을 사람 전체가 먹어도 남을 엄청난 양의 분량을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종들에게도 명령을 하죠. 좋은 살찐 송아지를 잡아라. 그리고 그 송아지로 여러 가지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라. 또 엉긴 젖과 또 우유까지 만들어서 대접을 이제 하게 됩니다.
아브라함의 이 모습을 보면 아브라함이 왜 이렇게 하는 것일까요? 사실 아브라함의 이 행동은 단순하게 마을에 찾아온 몇몇 손님들을 그냥 대접하고 보내는 이런 수준이 아닙니다. 지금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삶 속에 엄청난 변화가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두 번 주일을 통해서 살펴본 바 창세기 16장에서 13년 만에 아브라함이 이스마엘을 낳는 사건을 겪지요. 그리고 이스마엘을 낳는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겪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찾아오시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회복을 시켜 주시지요. 또 창세기 17장에서 또 13년이 지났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이름도 바꿔주시고 할례를 행하게 해 주십니다. 이 사건 역시 아브라함에게 엄청난 은혜를 체험하게 해주고 그의 삶을 변화를 시켜 주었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의 이 모습을 가만히 보면 아브라함은 조금씩 조금씩 계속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와 만남과 사귐이 점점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삶 속에 이제 은혜가 계속 차오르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물론 아브라함은 믿음이 오르락내리락 했습니다. 믿음이 좋을 때도 있었지만 믿음이 연약할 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한없이 땅끝 바닥까지 갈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이 마음의 중심에는 흔들리지 않는 은혜가 계속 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깊어져 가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그 나그네 세 명을 보고 보통 이상의 섬김을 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거죠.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고서는 어떻게 그냥 지나가는 나그네들을 그 정도로 대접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아브라함이 그렇게 그 세 명의 나그네를 대접을 했을 때 어떤 사건이 벌어지냐면 그 사람들이 갑자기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네 아내 사라가 어디 있느냐? 내년 이맘때쯤에 그녀에게 아들이 태어날 것이다. 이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과 아브라함 사이에서 무슨 일이 있었었는지, 하나님께서 어떻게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주셨었는지 다 알고 있는 것으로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그 아들에 대한 약속을 재차 확인을 시켜줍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 명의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는 천사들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위로를 해주시는 거죠. 아브라함이 정말 지극한 마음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사실 아브라함은 그 사람의 모습을 하고 있었던 천사들이 누군지를 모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나님의 보내신 하나님의 사자들이라고 천사들이라고 전혀 생각을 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그 사람들을 대접을 했던 거예요. 놀랍게도 이 아브라함의 이 모습에 대해서 히브리서 말씀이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히브리서 13장 1절부터 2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형제 사랑하기를 계속하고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즉 알지 못한 채 천사들을 대접했던 사람들이 있었다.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놀랍게도 부지 중에 사람인 줄 알고 대접을 했지만 그들은 사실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들이었습니다. 어쩌면 아브라함에게는 그 사람들을 섬겨드리는 것 자체가 축복이 되었습니다. 그 천사들이 자기에게 어떤 복을 줘서 복을 받은 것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그 사람들을 섬겼던 것 자체가 어쩌면 하나님을 섬긴 것과 똑같은 의미겠지요. 섬김 그 자체가 아브라함에게 축복이 되었던 겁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 아브라함의 그 섬김을 이렇게까지 높여서 평가를 해줍니다. 근데 그 세 사람이 이야기를 했을 때 사라가 그 문 옆에 이렇게 있다가 축복해주는 그 말을 듣습니다. 그런데 사라가 어떻게 반응을 하냐면 웃어버립니다. 에이, 설마 그런 일이 나에게 있을 수 있겠어? 지금 내 남편의 나이가 99세고 내 나이가 89세인데 어떻게 우리들 사이에 자녀를 낳을 수가 있겠는가? 이렇게 웃음으로 넘겨버립니다. 그때 지금까지는 이제 사람들하고 아브라함이 대화를 나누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직접 찾아오십니다. 직접 말씀하시기 시작합니다. 아브라함아, 어찌하여 네 아내가 웃었느냐? 어찌하여 네 아내 사라가 내가 아들을 낳으리요? 이렇게 말하였느냐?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 모습이 뭘까요? 왜 하나님이 이제 직접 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직접 말씀을 하시고 계시는 것일까요? 이 관계의 깊음이죠. 지금 하나님과 아브라함에게 관계가 계속해서 깊어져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사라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이해를 못하고 잘 따라가지 못할 때 하나님은 여지없이 찾아오십니다. 직접 오셔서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 믿음을 다시 주시고 확인을 시켜주십니다. 약속을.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이렇게까지 해주시는 걸까요? 왜 아브라함을 계속 찾아와 주시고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시는 걸까요? 창세기 18장 17절부터 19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려고 하시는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 목적은 아브라함이나 아브라함 후손들만이 잘 먹고 잘 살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의와 도를 세상에 그들을 통해서 보여주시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즉 이 세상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브라함의 살아가는 모습을 보고 아브라함의 후손들의 영적인 축복을 받고 또한 약속의 그 축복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그 모습을 보고 나도 저 아브라함이 믿는 저 하나님을 정말 한번 믿어보고 싶다. 나도 아브라함이 받고 사는 저 축복을 좀 받아보고 싶다. 어떻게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후손들은 이 험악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저렇게 얼굴에 기쁨과 감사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걸까? 어떻게 이 힘든 세상을 살아가는데 저렇게 매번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걸까? 어떻게 이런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저런 마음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걸까? 나도 한번 저 아브라함처럼, 저 아브라함의 후손들처럼 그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다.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그런 마음 갖게 되기를 원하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무엇을 깨달아야 할까요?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만 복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미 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만 약속을 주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어쩌면 저와 여러분들이 이 기록된 성경 말씀 안에 있는 아브라함이 받지도 못했던 엄청난 약속들을 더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세상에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보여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들이 은혜 받고 여러분들이 복 받고 여러분들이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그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바라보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들께서 이 세상을 살아가실 때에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그리고 세상 사람들을 섬김을 통해서 내 주변에 누가 되었든 내 가족이 되었든 이웃이 되었든 설령 내가 모르는 사람이 되었다 할지라도 그 사람들을 잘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섬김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증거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법이 없더라도 정말 여러분들 자체의 그 삶이 그 법이 되어서 이 세상에 믿는 사람들은 이렇게 산다, 이것을 보여줄 수 있고, 여러분들의 의로운 착하고 또 선한 행실을 통해서 이 세상에 은혜를 드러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쉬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다른 사람을 위한 무슨 기도? 도고 기도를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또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심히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겁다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심판을 말씀을 하십니다. 소돔과 고모라 이 두 도시는 성적인 죄악이 난무했던 도시였었습니다. 성적인 타락, 방종이 심했고 이미 그때 그 당시에 동성애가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두 도시는 경제적으로 참 윤택한 도시였습니다. 잘 먹고 잘 사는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죄가 많았습니다. 얼마나 그 도시에 죄가 많았으면 하나님의 귀에 그 도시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의 부르짖음, 탄원, 또 탄식, 비통, 이런 것이 들렸다고 하나님께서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보셨을 때 얼마나 그 도시의 죄악이 크면 그냥 놔두실 수가 없어서 과연 그들의 죄가 어느 정도 되는지 내가 천사들을 보내서 알아봐야 되겠다, 이렇게까지 말씀을 하셨을까요?
아마 보통 사람이라면 그때 이렇게 반응을 했을 겁니다. 아, 당연하다. 저 소돔과 고모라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뭐 당연하지 않냐. 매 맞을 짓을 한 사람은 매 맞고 벌 받을 짓 한 사람은 벌 받는 게 당연하지 않겠냐. 저 소돔과 고모라에 사는 저 사람들 정도는 뭐 심판받아도 마땅하다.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간적인 정의를 앞세워서 그렇게 생각을 했겠죠. 그런데 아브라함이 다르게 반응을 합니다. 정말 다르게 반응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은 알겠습니다. 하지만 저 소돔과 고모라에도 의인들이 분명히 살고 있을 텐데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하시는 것은 부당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께서 정의를 행하시는 절대 공의를 가지신 하나님이시라면 저 소돔과 고모라의 의인이 몇 명이 있으면 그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하지 말아주십시오. 한편으로 보면 이 아브라함의 이 간청은 좀 도를 넘은 것 같이 보이기도 합니다. 지금 하나님을 막아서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정의의 하나님이시라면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까지도 지금 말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주권을 넘어서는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죠. 하지만 아브라함이 왜 이렇게 하나님께 간청을 할까요? 왜 이렇게까지 하나님께 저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을 멸망하지 말아달라고 기도를 할까요? 사실 상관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이 죽든 말든 심판을 당하든 말든 아브라함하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런데 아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말씀 중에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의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와 공의를 세상에 보이기 위해서 아브라함을 택하셨다고 그 말씀하셨었죠. 아브라함은 그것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기를 통해서라도 저 죄 많은 도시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의, 공의가 실현되는 것을 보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가슴에 끌어안고 기도를 해줍니다. 하나님께 간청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그 진정성을 아셨죠. 그래서 허락을 해주십니다. 아브라함이 의인 50명을 찾습니다. 못 찾습니다. 그래서 5명 줄여가지고 45명을 찾습니다. 또 못 찾습니다. 또 5명을 줄여가지고 40명을 찾습니다. 못 찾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40, 30, 20, 10 계속 이렇게 내려갑니다. 결국에는 못 찾습니다. 아브라함이 이 과정을 겪으면서 그렇게 의인을 찾으려고 하는데 도무지 하나님이 봐주실 만한 의인을 못 찾게 되었을 때 이 아브라함의 마음, 이 마음의 중심이 어땠을까요?
성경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의 마음이 이렇게 표현됩니다. 화면 한번 보시고요. 23절에서는 아브라함이 가까이 하나님께 나아가죠. 그러니까 다급한 거예요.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갑니다. 그리고 27절에서는 하나님, 저는 티끌과 재일 뿐입니다. 감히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완전히 낮춥니다. 그리고 29절에서는 또 아뢰고, 30절에서는 노하지 마시고 저에게 말씀 좀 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또 간청을 하고, 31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또 아뢰고, 감히 제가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제가 이런 기도를 할 자격이 없다는 것 압니다. 하지만 감히 제가 하나님께 간청합니다. 32절 보면 아브라함도 이제는 알아요. 이 정도까지 계속 반복해서 간청을 하면 하나님께서 화를 내실 것 같은 상황이랄 것을 아브라함도 어느 정도 압니다. 그래도 또 간청합니다. 하나님, 이번만, 한 번만, 마지막으로 제가 한 번만 제가 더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간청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아브라함의 이 기도의 모습을 한번 잘 보세요. 이 마음은요, 그냥 사람이 가질 수 없는 마음이에요. 그냥 불쌍히 여길 수는 있죠. 그냥 몇 번 이렇게 좀 불쌍히 여겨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이 모습을 보면 정말 그 마음에 진정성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몇 번, 몇 차례 그렇게 자기의 목숨을 내놓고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예요. 저들이 끝까지 하나님 앞에 돌아올 수 있도록 그렇게 하나님 앞에 대신 간청을 해줍니다. 이 아브라함의 기도의 모습은 나중에 예수님의 중보기도의 모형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기 바로 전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죠. 그때 이 땀방울이 땅에 떨어져 핏방울이 될 정도로 기도를 하십니다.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 라고 하면서 밤새도록 기도를 하십니다. 주님께서 누구를 위해서 기도를 하셨던 것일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들입니다. 죄 가운데 죽어가고 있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그렇게 밤새도록 중보의 기도를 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마침내 예수님께서는 중보자가 되셔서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서 십자가 가운데 달리시고 하나님과 우리들을 화해를 시켜주십니다.
예수님만이 중보자가 되시죠. 이 중보의 뜻이 뭐냐면 이게 사이로 들어가다, 양쪽의 가운데로 통과해 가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보해 주다라는 뜻이 뭐냐면 서로 다투는 관계 그 가운데로 들어가서 양쪽의 관계를 조정해 주고 중재해 주는 것을 뜻합니다. 근데 사람들 사이에서도 이렇게 싸우는 사람들 사이에서 이렇게 중재를 해줄 수 있지만 중보라고 하는 이 단어는 오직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과 죄인들 사이에서 그 죄인들을 대표해서 죄를 짊어지시고 그 죄인들을 구원하셨던 것, 이것은 오직 중보자이신 예수님만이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사실 중보기도도 예수님만이 하시는 겁니다. 중보자가 중보기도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우리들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중보기도 합시다 이렇게 표현하면 안 됩니다. 다른 표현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한국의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측 총회에서는 2000년도에 교회 내에서 중보기도라고 하는 이 용어를 사용하지 말아야 된다 이렇게 결정까지도 했던 거예요. 그럼 중보기도를 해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말아야 되는 것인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일까요? 자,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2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 말씀을 보면 기도의 여러 가지 형태 중에 간구의 기도, 또 감사의 기도, 그런데 도고 기도가 있습니다. 도고 기도. 이 도고가 무슨 뜻이냐면 남을 위한 기도입니다. 타인을 위한 기도. 나 말고 다른 것들을 위해서 하는 기도. 이게 바로 도고 기도인 거예요. 사실 중보기도라는 용어를 사용해야 되냐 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죠. 그 의미만 제대로 알고 있으면 저희가 교회 내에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사실 선교단체에서는 많이 사용을 하고 있지요. 중보기도가 되었든 도고기도가 되었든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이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품을 수 있어야 됩니다. 아브라함 마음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마음 또한 품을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기도의 지경을 좀 넓혀 보세요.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좀 기도의 지경을 좀 넓혀서 기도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내가 정말 꼭 기도해줘야 될 사람이 누구일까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여러분들 주변에 무너져가는 것들이 있지요. 여러분들이 두 손을 들고 바치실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무너져가고 있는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녀, 내 가정을 지켜주시옵소서. 제가 기도하며 바치겠습니다. 하나님, 무너져가고 있는 이 교회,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제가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무너져가고 있는 이 세상을 제가 바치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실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중보기도하면, 도고기도하면 여러분의 기도를 통해서 분명히 여러분들의 남편과 아내가 자녀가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면 분명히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땅에 세워져 있는 모든 주님의 교회들이 회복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기도하시면, 물론 참 믿음이 연약한 기도일 수 있죠. 참 부족한 자의 기도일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기도하셨을 때 지구 반대편에서 일어나는 어떤 국제 정세, 뭐 큰 일이라 할지라도 분명히 여러분들의 기도를 통해서 그 일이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게 중보기도의 능력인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품어보세요. 그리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고 하나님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중보 기도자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